이편한 세상 석림 더노블의 84A 타입입니다. 총 523세대 중 127세대로 구성되며 침실 3개, 거실, 주방, 욕실 2개의 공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포베이 판상형의 맞통풍 설계로 채광과 환기가 우수하여 선호도가 높은 구조입니다. 현관 입구에 마련된 대형 팬트리는 자전거, 유모차, 캐리어 등 부피가 큰 물품의 보관이 용이하도록 구성되어 공간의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중문 옵션 선택이 가능해 오염된 외부 공기를 차단하고 실내 난방 효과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복도 양쪽 벽면을 판넬로 마감하여 고급스러움을 더했고 특수 표면 코팅의 친환경 자재를 사용한 전면 거실 아트 월을 주방까지 연장하여 공간의 확장성과 일체감을 주었습니다. 우물 천장을 적용하여 거실의 개방감을 극대화하였고 폭이 20mm 더 넓은 115mm 광폭 마루를 적용하여 더 여유로운 공간감을 선사해드립니다. 일반 등기구보다 수명이 더 길고 밝은 LED 등기구를 통해 에너지 비용 절감도 가능하며 조도 조절을 통한 거실의 분위기 연출도 가능합니다. 이편한 세상 석림 더노블은 스마트한 공기 제어 시스템을 적용하여 쾌적한 주거 환경도 만들어드립니다. 이편한 세상만의 통합 공기질 센서를 통해 미세먼지, 휘발성 유기화합물, 이산화탄소 등이 자동으로 감지되며 미세먼지를 99.97%까지 제거해주는 헤파 필터가 적용된 공기청정형 환기 시스템이 자동으로 작동되어 최적의 공기질을 유지해드립니다. 특히 렌지후드 연동 환기 시스템은 기존의 렌지후드와 달리 미세먼지는 빨아들이고 맑은 공기는 채워주는 자동 환기 기능을 제공해 주방 공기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주방은 와이드 창호 설치로 개방감을 극대화하였으며 11자형 주방으로 설계되어 가사 동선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3구 가스쿡탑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주방에서의 소음은 줄이고 배기 성능은 개선한 팬분리형 렌지후드가 적용되어 더욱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나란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고 간단한 애벌 빨래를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손빨래 하부장을 기본 제공합니다. 한편 주방 상판 및 벽체 엔지니어드 스톤과 주방 대형 팬트리장 등 유상 옵션 사항도 마련되어 있어 주방의 고급스러움과 넉넉한 수납 공간 등 고객님들 선호에 따라 주방을 구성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 1은 발코니 공간까지 전부 확장하여 더 넓은 안방 공간을 확보해 놓았으며 이를 통해 자유로운 가구 배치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대형 드레스룸과 별도의 파우더룸을 제공해 삶의 편리함과 여유로움을 선사해드립니다.
부부욕실에는 샤워부스와 비데가 제공되며 욕실 바닥 난방과 수납 일체형 해바라기 수전 등이 적용됩니다. 한편 드레스룸 공간은 취향에 따라 붙박이 가구와 시스템 가구 형태를 조합하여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 사항이 마련되어 있어 고객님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침실 2와 3에는 전면 창호가 아닌 상부 중심의 창호를 설치하였으며 이를 통해 입주민의 안전과 가구 배치의 용이성을 높여드렸습니다. 또한 붙박이장 유상 옵션이 마련되어 있어 인테리어 스타일에 맞춘 수납 가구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집안 모든 면에 끊김없는 단열라인과 열교 설계를 적용해 결로와 에너지 손실을 줄였으며 일반 아파트보다 2배 두꺼운 60mm 바닥 차음재를 적용하여 층간소음을 획기적으로 줄일 뿐만 아니라 난방에너지까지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84A 타입 안내를 마칩니다. 서산 최초로 시투하우스가 적용된 이편한 세상 성림 더노블에서 최상의 편안함과 보다 쾌적한 삶을 누려보시기를 바랍니다.